에게 공을 내줬고요. 문태영 외곽으로 빼줬습니다. 잡자마자 석점, 석점 통과! 시작.
되는 오펜스가 나오지 않으면은요, 상당히 좋은 팀이라 볼 수 있거든요.
그렇죠. 왼쪽 공간. 아, 정영삼이 맞불을 놓는군요. 양동근의 가로채기. 로드메스 쳐냈고 패스 골밑 덩크! 울산 모비스가 상대의 골밑을 좀 공략하는 장면들이 벤슨을 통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지원이 역시 골밑으로 파고들면서 득점 추가합니다.
는 지금 슛률이 상당히 좋지 않다라고 판단이 됐기 때문에 지금 떨어져 있고요.
김지완의 돌파! 포인 쓰리 포인트 들어갑니다. 한지훈, 양동근, 문태영 빙글 돌아와서 들어갑니다.
요즘에 들어서 함지훈 선수의 역할이 상당히 줄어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영삼 정확합니다.
그래서 쏘는 선수를 가져야 돼요.
던졌습니다. 김지완, 김지완 깨끗합니다. 아, 일 쿼터에 지금 네 개째 석점슛. 십육 대 십사 역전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문태영이 우중간에서 깨끗하게 집어넣었습니다. 양동근, 양동근이 직접 던졌습니다. 석점 꽂힙니다. 함누리가 일단 인사이드로 찔러줬고 반대편 길게 열어줍니다. 김지완이 던집니다. 정확합니다.
좋아요. 선수들에게 지금 자신감이 넘쳐 있고요.
오른쪽.
그래요.
자, 지금 굉장히 많은 석점슛이 터지고 있는 일 쿼터 경기. 포웰 약간 속여놓고 훅슛으로 마무리. 김지완이 왼쪽으로 이동을 해 있고요. 자, 손가락으로 선수들의 움직임을 좀 지시를 해주고 있는데 스크린 받고 오른쪽 정병국 던졌는데 이번에 실패합니다. 아하! 이번에 맞아 putback으로 마무리. 함누리의 득점이 나오면서 이십삼 대 이십삼 동점. 쪽으로 팔 때 일단 다시 중앙으로 이지원 던졌습니다. 두 점, 두 점 깨끗합니다. 자, 이것도 거의 뭐 석점과 다름없이 먼 거리에서 던졌는데요.
My Sports Channel, SPOTV.